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꽉꽉 잡아주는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투자증권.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프라임의 김지웅 대리입니다. 주식이 알고 싶다. 이번 시간에는 기업정보 얻기 꿀팁이라는 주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제가 그 많은 고객님들과 주식 관련돼서 상담을 해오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항상 정보에 목마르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시장 내에 이 앞에 그림처럼 누군가는 정보를 많이 쥐고 있고 누군가는 정보를 조금 쥐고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고, 즉 기관이나 혹은 외국인 투자자로 이렇게 집단으로 표현이 되는 그들만의 미공개 정보를 쥐고 뭔가 매매를 하고 있지 않나에 대한 환상도 있는 것 같고요. 특히 인터넷 댓글 같은 데 보면 그런 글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죠. 정보의 비대칭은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이 미공개 정보라는 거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불법이에요. 직접적인 회사의 내부 정보를 이용한 매매 철저히 불법입니다. 있어서도 안 되고요. 저는 기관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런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할 거라고 전혀 믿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적어도 그들은 공부를 엄청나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들도 한정된 정보에서, 즉 공개 정보에서 매매하는 건 똑같다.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그 순간 불법이고 있어서도 안 되고, 물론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다고 예전에 <laughs> 한번 그런 예, 주제를 달아본 적이 있었지만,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 믿고, 적어도 그렇다면 공개 정보를 열심히 습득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가끔 가다가 아, 우리는 정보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너무나도 정보가 많아서, 오히려 지금 주변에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 공개 정보를 저는 볼 시간이 없어요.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많은 리포트와 너무나도 많은 사업 보고서, 너무나도 많은 아이알 자료, 너무나도 많은 끝도 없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볼 시간이 없어서 문제예요. 물론 어떤 고객님께서는 아니 그런 거 말고 엑기스만 좀 뽑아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정보의 옥석을 가릴 수 있는 능력은 그 해당 기업 혹은 해당 산업에 대한 이해가 뒷받침되었을 때 그런 엑기스를 뽑아내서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지, 절대 그 내용만 봐서는 이해도 안 가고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별도 못하고, 분명한 건 이거예요. 공개 정보가 너무 많은데 오히려 볼 시간이 너무 없다. 이게 문제인 거죠. 아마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고객님들께서도 일상생활에 너무 이제 업무라든지 또 가정사라든지 이런 거에 너무 바쁘시고 많이 힘드시고 쉬실 시간도 없으시고 이 방송을 듣고 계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히 노력을 많이 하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만 주식 투자에 있어서 적어도 기관 외국인 투자가, 외국인이 솔직히 외국인은 잘 모르겠고요. 사실 제가 이제 아는 기관 투자가들이 있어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합니다. 해당 종목에 대해서 정말 깊숙하게 파고 그 산업, 기업 엄청나게 팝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어떤 정보를 이용해서 파느냐? 첫 번째 이거예요. 상장기업 정보의 최고봉은 누가 뭐라 해도 전자공시 다트입니다. 워렌 버핏도 극찬한 시스템이죠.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 내용에 대해서 정말 세세하게 자세히 나와 있고 법적으로 반드시 그런 것들을 다 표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상장법인은 의무적으로 사업보고서, 경영 중요사항 등을 공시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사업보고서, 특히 이제 그 사 분기가 끝나고 나온 건 일 년간의 사업보고서가 나온 거고요. 분기마다 이제 분기가 끝나면 분기보고서가 나오고 반기가 끝나면 반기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 년에 네 차례의 보고서가 나오는데 특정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알고자 하신다면 이 전자공시 다트에 들어가셔서 뭐 분기보고서가 됐든 반기보고서가 됐든 사업보고서가 됐든 누르셔가지고 그 중에 파트 투 사업의 내용에 들어가셔서 그것을 정독을 쭉 해보시면, 물론 용어들이 상당히 어렵거나 그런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그 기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 나와 있습니다. 요것만 제대로 읽어봐도 특정 회사의 사업 내용은 정확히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사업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산업, 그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여튼 그 사업의 내용에 이제 산업 현황에도 나와 있고 시장 여건, 영업 전망 등 정말 다양한 그리고 자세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 과연 이 사업 보고서의 사업의 내용 제대로 정독해 보신 분들 얼마나 계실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적어도 기관, 외국인 투자가들은 이 정도 수준의 정보는 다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지 않을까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 읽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주식에 아직 익숙하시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사업 분기, 반기 보고서의 제출 기한은 여기 아래와 같습니다. 네모칸 쳐진 데만 보시면 되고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의 결산월이 거의 대부분 십이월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말로 결산이 돼서 이제 그것을 기준으로 사업 보고서, 분기, 반기 보고서들이 이제 제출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 삼월 결산 법인도 있긴 있습니다. 삼월 결산 법인도. 예. 근데 그 점점 없어지고 있고요. 아주 가뭄에 콩나도 유월 결산 법인도 있는데 왜 안 바꾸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는. 여튼 거의 대부분이 십이월이고요. 일, 사분기 보고서를 예로 들자면 오월 십오일 날 나온다. 오월 십오일까지 이제 제출을 해야 된다. 이천십팔 년 기준입니다. 그렇게 뭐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재무정보에 관련돼서 이것처럼 편하게 볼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모든 에이치티에스에 다 있어요. <laughs> 예, 에프엔가이드. 에프엔가이드라는 회사에서 제공을 하는 에이치티에스의 제공, 거의 모든 에이치티에스에 다 있는 그런 재무정보. 여기 보시면은 스냅샷에서 이제 기업 개요, 재무제표, 재, 재무비율, 투자 지표까지 정말 다채로운 그런 재무 관련 내용들이 정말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삼성전자를 예로 들자면은 이제 이천십칠 년 음, 당기순이익이 사십이조 나왔군요. 이렇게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게끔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후 미래 전망치까지도 스냅샷에 잘 이렇게 재무 정보를 표현을 하고 있어서 정말 그 보기 좋게 해놓은, 뭐 모두가 다 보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모든 고객님들께서 투자하실 때 이 재무제표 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손익계산서, 즉 재무제표는 회사의 성적표입니다. 회사의 현황을 정확히 표현을 하고 있고요. 요거를 보지 않고 투자를 한다는 건 거의 뭐 그냥 아예, 아, 물론 뭐 차트 투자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제 이런 얘기 드리긴 좀 뭐하지만, 예. 예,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차트 투자를 하더라도 기업의 내용을 알면서 투자해야 마치 자전거의 두 바퀴처럼 그렇게 잘 굴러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여튼 많이 참고들 하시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에이치티에스 티알 번호로 삼삼공일을 치시면은 돋보기 옆에 삼삼공일 치시면 이 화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규주 기업 설명회를 요새는 찍어가지고 올려줍니다. 이 한국 아이알 협의회라는 곳에서 다 올려주고 있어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인터넷 가셔서 그냥 한국 아이알 협의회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알 그거 보려면 직접 또 찾아와야 되잖아요. 아이피오 하는 기업들 찾아가야 되잖아요. 귀찮잖아요. 근데 요새는 인터넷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요것만 봐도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너무 많아요, 정보가 오히려. 그리고 리서치 보고서, 각 증권사마다 리서치 보고서 다 그렇게 주고요. 뭐 인터넷 그 포털 사이트에서 치면 다 나옵니다.
예, 리포트들 그래서 읽어서 참고할 게 너무나도 많고요. 정보가 없다라는 건 거짓말이에요. 정보가 너무 많아서 탈이죠, 오히려. 언제 이것들 보고 있습니까? 저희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삼이이공에 이제 저희 회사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올려주신 그런 리서치 보고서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팟캐스트 방송. 요새는 또 이런 라디오 비슷한 인터넷의 라디오 같은 그런 팟캐스트 방송이 굉장히 좀 대중화가 되고 있어서 이런 것에 주식 관련 정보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또 참고하시고, 또 블로그, 각 증권사마다 또 블로그는 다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중에 도움될 만한 그런 자료들 많이 올라오고 합니다. 그래서 블로그들도 참고하셔서 정말, 아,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전자공시 다트. 정말 워렌 버핏도 극찬한, 여기 보시는 사진에 워렌 버핏도 극찬한 시스템 전자공시 아주 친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워렌 버핏 다큐를 보면서 정말 깨달았던 점이, 워렌 버핏은 하루에 여섯 시간씩 신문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들을 끊임없이 읽는다고 합니다. 사업 보고서를 특히 많이 읽는다고 해요. 워렌 버핏은 끊임없이 읽는다. 워렌 버핏이 그 다큐멘터리에서 했던 내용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남들이 보는 거 나도 본다. 많이 공부해서 좋은 주식 성과 거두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지금 이렇게 신나는 음악에도 어깨가 들썩이지 않는 당신은 투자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가야디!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 투자증권.
투자 정보도 이베스트 투자증권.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